안녕하세요. 순이정원입니다. <laughs> 오늘 제가 달려 나온 곳은요, 홍성의 노을빛 고운 다육입니다. 어, 지난번에 어, 영상이 올라갔었는데요. 너무 많은 분들이 또 이렇게 성원에 힘입어 사장님께서 판매를 굉장히 많이 하셨대요. 워낙 또 이쁜 아이들이다 보니까 신청해 주신 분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굉장히 여러분께 감사드린다고 꼭 좀 전해주시래요. <laughs> 그래서 제가 인사말을 전해드립니다. 어, 여러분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또 시작하기 전에 새로 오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도 한번 부탁드리고요. 제가 그러면 오늘 어떤 아이들이 또 있는지 하나하나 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첫 번째 보여드릴 아이는요, 페리도트예요. 페리도트가 상당히 예쁜 거는 잘 아시죠? 어, 요 아이들이 원래 한두 당 사천 원씩 하잖아요. 요렇게 따글거리게 예쁘게 물이 들었어요. 요런 아이들, 어, 한 포트에 보면 오 두, 육 두 뭐 이상 된대요. 그래서 한두 당 사천 원씩 생각해서 원하시는, 어, 개수만큼 가격을, 어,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대체적으로 얘 같은 경우는 육 두예요. 육 두. 그러면 사, 육은 이십사, 이만 사천 원 하겠죠? 요렇게 해서 아이의 머릿수에 따라서 필요로 한 거 있으시면 이렇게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요런 아이들이 기다리고 있고요. 여기 이제 샤포테라는 아이예요. 요 샤포테 굉장히 또 비싼 거는 아시잖아요. 요 아이 뭐 요거 사두네요. 사두. 요거 가격이 사만 오천 원씩 한답니다. 사두가 요렇고요. 그리고 요 아이는 아비유라는 아이예요. 아비유. 요 아이는 삼만 오천 원씩이래요. 근데 생김이 털이 부숭부숭하니 이렇게 생겼네요. 전 이런 아이들 안 키워봐가지고 잘 모르겠어요. 아비유라는 아이 삼만 오천 원씩 하고요. 여기 사장님께서 이렇게 코노나 니톱스를 상당히 많이 키우고 계세요. 그리고 한 동의 비닐하우스가 또 있어가지고 거기서도 또 많이 키우고 있답니다. 자, 그러면 여기 또 옆에 요 아이 상당히 빨갛고 예쁘죠. 요 아이는 이름이 파피스 로즈라고 하는 아이인데요. 진짜 예뻐요. 어쩜 이렇게 빨갛게 예쁘게 생겼나 몰라요. 그리고 아이들이 전부 다 이 묵둥이라서 이렇게 목대도 짱짱하고 이런 아이들이 있고요. 얼굴이 이두, 이렇게 외두 이렇습니다. 이런 아이들 한 포트가 만 이천 원씩 하네요. 파피스 로즈. 그리고 옆에, 옆에 아우, 여기 홍성의 고, 그 노을빛 고운 다육이는 그 기온차가 좀 많이 느껴지기 때문에 아이들이 색감이 물이 너무 잘 드는 것 같아요. 얘는 엘코온 철화예요. 철화인데 이렇게 예쁘답니다. 색감이 한 포트에 만 원씩이거든요. 너무 예쁘죠? 이렇게 색감들이 다 빠글, 빨갛게 따글따글하니 이렇게 물이 들었답니다. 이런 아이들, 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면, 음, 요 아이는 레인드랍 같은데 이름표가 없네요. 요 아이 레인드랍. 어, 요거 알아서 가격을 찾아서 해드릴게요. 옆에 딜라이트라는 아이는 오천 원씩인데요. 한 두당 이 아이는 오천 원씩이래요. 요거 만 원이겠죠. 목대 좀 보세요. 이렇게 오래됐다는 거는 이게 이렇게 목질화돼 있는 거예요. 요런 아이들 보시면 진짜 너무 예뻐요. 색감이 어쩜 이렇게 붉은 빛이 나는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예쁜 아이들 있고요. 여기 이제 홍미인 보면 홍미인은 이두가 팔천 원씩이에요. 이렇게 이런 게 한 포트, 이 아이는 삼 두네요. 어, 대체적으로 이 두 이상 삼 두 되는 아이들인데요. 이렇게 한 포트가 팔천 원씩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외두는 한 포트가 사천 원씩이래요. 이 아이는 이렇게. 근데 아이들이 전부 다 아주 따글따글하니 댕글댕글하게 이렇게 생겼어요. 보시면 아시겠죠? 똘똘합니다. 그리고 이 옆에 베이비 핑거 이 아이는 칠천 원씩이에요. 근데 목대 좀 보실래요? 이렇게 목질화가 돼가지고 아이들이 너무 따글거리게 생겼어요. 이렇게 보이시죠? 그리고 옆에 이제 가격표가 없는 아이들은 제가 그냥 넘어갈 건데요. 정말 예쁘게 생겼어요. 아이들이 색감도 아주 곱고요. 얘는 이름이 뭔지 모르겠어요. 여기 부용이가 이렇게 큰 거는 만 원, 만 이천 원씩 하고요. 보니까 요거보다 조금 작은 아이가 있더라고요. 그런 아이는 만 원씩이랍니다. 뭐 얘는 춘맹인가 얘가 뭐지요? 그런 아이인데 너무 예쁘게 따글거리게 생겼네요. 여기 이름표를 안 붙여놓은 것은 제가 그냥 지나갈게요. 얘는 펜지 같은데요. 펜지 묵둥이. 가격은 없습니다. 저 뒤에 빨갛게 물들은 백봉도 보이고요.
이렇게 어머, 요거 보세요. 베이비 핑거. 아유, 어쩌면 이렇게 따글거리게 잘 컸나 몰라요. 이거 보실까요? 너무 귀엽죠? 조이. 조이 너무 이뻐요. 조이. 이름표가 조이. 이름이 지워졌어요. 근데 색감 좀 보세요. 저렇게 살구빛으로, 핑크빛으로 이렇습니다. 이렇게 지난번에도 방송을 해드렸는데 정확하게 그 아이를 그냥 설명도 안 하고 이렇게 지나만 갔는데도 불구하고 여기서 이쁜 아이들을 보시고 그거 달라고 어, 요청이 엄청났대요. <laughs> 여기 그 고운 다육이는 어, 이쁜 아이들이 워낙 많다 보니까 음, 많은 분들이 계속적으로 방송이 두 번밖에 안 나갔음에도 불구하고 엄청나게 찾으시는 것 같더라고요. 얘 좀 보실래요? 홍매화가 이렇게 오래된 아이인데 너무 멋지죠? 참 잘 키워 놓으셨어요. 이렇게 가격이 있으면 저런 것도 어, 대품을 좋아하시는 분들 제가 또 설명을 해드리면 되는데 가격이 안 써 있어요. 그래서 써져 있는 것만 제가 알려드리는 겁니다. 중간중간에 보면 이 아이는 뭔지 모르겠네요. 이 아이는 진짜 이거 보실까요? 어머나, 얘 좀 보세요. 이렇게 목대가 요런 아이가 있어요. 얘가 뭔지는 모르겠네요. 너무 예쁘죠? 요런 아이들 있고요. 여기 보면 얘 오팔리나예요. 오팔리나도 삼두로 이렇게 돼 있어요. 삼두 아이로 진짜 예쁘고요. 마커스도 보이네요. 마커스도 요 뒤에 마커스, 또 방울복랑 보입니다. 어머나, 얘 좀 보세요. 방울복랑 저렇게 키가 그냥 쭉 삐하게 커가지고 저런 멋스러움이 있고요. 뒤에는 쟤는 뭔지 모르겠어요. 얘는 라울은 아니고 이름은 모르겠네요. 얘가 색감은 이렇게 아이보리색으로 노랗습니다. 예, 오팔리나 보세요. 오팔리나. 자, 제가 지난번에는 어, 여기를 왔을 때 상당히 컨디션이 안 좋아가지고 많이 힘들었거든요. 그래서 많은 아이를 좀 담아가고 싶었는데 그때 좀 안 좋아갖고 많은 아이를 못 담아갔답니다. 그래서 빠르게 담았는데요. 오늘은 제가 조금 여유 있게 천천히 이 아이들을 좀 많이 담아다 드릴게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보시고 마음에 드는 아이들 있으시면 요청하시면 되시겠죠. 가격은 직접 요즘에는 가격을 말씀을 안 드려도 어, 전화하셔서 캡처해서 문의를 많이 하신다고 하네요. 그래서 보시고 이쁜 아이들은 요청하시기 바랍니다. 사장님이 워낙 바쁘셔서 그 가격을 다 못 적어 놓으셨어요. 재보세요. 그림 같지 않나요? 얘 미니 염자인데요. 어머나, 너무 환상적이지 않으세요? <laughs> 저도 지금 봤어요. 어머, 너무 예쁘죠? 아, 세상에나. 염자가 이렇게까지 예쁜 줄은 저 처음 봤어요. 그냥 맨날 푸르딩딩한 아이들만 보다가 약간 황금 염자 보긴 했는데 요렇게 예쁩니다. 이렇게. 쟤도 상당히 오래된 아이들 같고요. 여기 이름 없는 아이들인데요. 제가 이름은 아는 거는 말씀을 드리는데 모르는 거는 그냥 넘어갈게요. 여기 라울 아이들. 요즘에 라울들은 좀 많이 키우시죠? 근데 이름을 말씀드릴 때 때로는 이렇더라고요. 잎하고 머리하고 따로 놀 때가 있어요. <laughs> 그래서 엉뚱한 이름을 제가 댈 때가 있더라고요. 저도 너무 황당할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들 춘맹이거든요. 한 포트가 육천 원씩 하네요. 이 아이들 볼까요? 자, 이렇게 춘맹 색감 진짜 예쁘죠? 수형이 이렇게 돼 있어요. 수형은 자기네 마음대로 생겼어요. 그래서 이 아이들, 뭐 요런 아이들도 있고요. 요거는 작품을 만들기 나름이니까 또 데려다가 예쁘게들 만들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또 금항성도 보이는 것 같고요. 옆에 얘는 비치 후리대입니다. 비치 후리대. 얘는 아주 완전 묵둥이는 아닌 것 같아요. 그래도 저 밑에를 보면 오래되긴 했어도 또 옆에 보니까 부용이, 얘는 만 원씩이에요. 부용이 만 원씩. 색감 진짜 예쁘죠? 그리고 베이비 핑거 요거 칠천 원씩 하고요. 여기 러우도 보이네요. 러우. 그리고 여기는 잠깐만요. 이름 볼게요. 마드리드 금. 요 마드리, 마드리드 금 한 포트 만 원인데요. 대체적으로 보면 이렇게 얼굴들이 새 얼굴이에요. 세 개씩 삼 두짜리로 이루어져 있고요. 전부 다, 다 삼 두인 것 같아요. 요거 만 원씩이에요. 근데 목대들도 좋고 수형도 예쁘네요. 요런 아이들 만 원씩입니다. 저 뒤에 따글따글한 누다도 보이고요.
진짜 예쁜 이게 파리다, 파리다 프린스 금, 이 아이는 만 원이에요. 근데 요거 보실래요? 요렇게 예쁩니다. 여기 예쁘죠? 색감이 정말 이렇게, 이렇게 나온다는 게 어, 진짜 신기한 것 같아요. 이렇게 예뻐요. 그리고 얘는 또 철학기가 있는 아이처럼 잎장들이 요렇습니다. 여기 이 아이들 한 포트가 만 원씩이고요. 여기 샤물렌스인가? 이 아이랑 비슷한 것 같은데 달라요. 파리다 프린스 금도 있고 얘가 샤올렌시스래요. 샤올렌시스. 얘는 만 원씩이에요. 얘도 샤올렌시스. 이렇게 비슷하죠. 비슷하기는. 근데 다른 아이래요. 이렇게 찬찬히 보면 잎장이 조금 다릅니다. 요런 아이들이 있어요. 그리고 여기 이 아이는 어, 이름이 빠졌는데요. 뒤에 미인경 철화가 앉아 있어요. 이 아이들은 철화라서 어, 삼만 원씩이에요. 미인경 철화. 한번 꺼내볼까요? 요렇습니다. 철화. 예쁘죠? 여기 아이들은 정말 예뻐가지고 예쁘단 말밖에 말이 안 나오네요. 요렇습니다. 얼굴이 엄청나게 많아요. 이렇게 또 얘는 이제 빛이 후리된데요. 이제 커팅을 해가지고 또 이런 아이들이 얼굴이 따글거리게 막 올라오고 있죠. 자, 여기 또 예쁜 아이. 얘는 색감이 정말 예쁜데요. 노블레드예요. 얘 가격은 안 써 있는 것 같아요. 요거가 노블레드, 어, 가격은 없어요. 근데 색감 자체가 이렇게 예쁘답니다. 빨갛게. 얘는 삼두네요. 요런 아이들 있고요. 요 작은 아이지만 요거 좀 한번 보실래요? <laughs> 수형이 이렇게 생겼어요. 예쁘죠? 얘 목대 좀 보세요. 목대가 오래돼가지고 목질화가 됐어요. 너무 귀여워요. 이렇게 작아도 작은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런 거 구입하셔서 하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러면 춘맹 보여드렸고 제가 또 이, 다른 쪽으로 이동을 해볼게요.
여기 밭에 이렇게 사장님이 이제 종자 또 이렇게 하시고 이러려고 또 이렇게 심어 놓으신 것도 있어요. 이제 이런 아이들 밭에 쭉 많이 심어 놓으신 모습이 너무 이쁘죠. 이렇게 화이트 그린이 밭이에요. 텃밭이에요. 홍페페도 보이네요. 홍페페, 우주모, 이렇게 창아이들도 또 많이 심어 놓으셨고요. 여기는 창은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 작은 창들도 좀 괜찮게 있어요. 여기 아메치스 밭입니다. 아메치스 굉장히 많아요. 여기 쫙 다 아메치스예요. 여기 보면 자, 이렇게 여기 창아이들, 쪼꼬미 창아이들 너무 귀엽죠? 쪼꼬미 창아이들, 요런 애들은 가격은 모르겠어요. 이런 아이들은 이제 그냥 심어 놓으신 것 같아요. 요 아이들. 자, 창도 보시고, 어, 마음에 드시면 문의하세요. 문의하시면 사장님이 가격하고 그런 거는 다 안내를 해드릴 겁니다. 가지고 싶은 창 있으시면 요청하시면 되시고요. 여기 보면 지난번에, 아니 이거 스타버스트, 이거는 하나가 이만 원씩 하는데요. 요렇습니다. 목대가 목질화가 돼가지고 얘는 또 수형도 예쁘게 생겼죠. 요런 아이들 있고요. 음, 여기 이 아이들은 춘맹이에요. 춘맹은 만 이천 원씩. 그리고 이 아이는 뭘까요? 얘가 아, 블루스카이라는 아이인데요. 진짜 예뻐요. 얘가 색감이 하늘색 빛이 나면서 겉에 물들은 게 핑크빛이에요. 근데 목대 보실까요? 목대가 요렇습니다. 요렇게, 어, 외두도 있고 다 이 두 이상 되네요. 이 두, 삼 두 요런 아이들 한 포트가 만 이천 원씩 합니다. 얘는 뭔지 모르겠어요. 근데 너무 색감이 피멍처럼 약간 번지는 듯 하면서 물이 들었는데 참 예쁘답니다. 이 아이 이름은 몰라요. 그리고 이 아이는 마드리드 금, 요거는 만 오천 원씩입니다.
라울, 라울 만 오천 원씩 하고요. 여기 홍매화, 홍매화는 없네요. 어, 가격대가 홍매화, 그리고 요 아이 미인경 철화 아까 저기서 보여드렸죠. 그리고 방울복랑 이것도 만 이천 원씩 하는데요. 이렇게 굉장히 따글거리게 목대 보실까요? 요렇습니다. 이거 만 이천 원씩 하고요. 아우, 베이비 핑거 아무리 봐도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아, 얘는 뭘까요? 얘는 러블리 로즈 같기도 하고 해리왓슨 금인가? 모르겠어요. 해리왓슨 같기도 하고요. 이게 러블리 로즈는 아닌 것 같아요. 해리왓슨 금인가 봐요. 얘가 러블리 로즈는 약간 동글동글한 것 같은데 얘도 그런 것 같긴 한데 이름은 모르겠습니다. 근데 수형들은 이렇게 생겼어요. 그리고 레티지아, 레티지아, 아, 진짜 빨갛게 물이 들어갔고요. 이 아이 가격은 없네요. 레티지, 아, 여기 있습니다. 칠천 원씩. 이거 한 포트 칠천 원씩. 이렇게 보면 목대가 이렇게 생겼어요. 이런 아이들 칠천 원씩 있고요. 아, 춘맹이 진짜 예뻐요. 아, 얘 레티지아 얘 한번 볼까요? 이거 만 이천 원 하는데, 아, 수형 기가 막히죠? 요렇습니다. 이러고 늘어진 아이들 데려다가, 아, 작품으로 하면 진짜 예쁠 것 같아요. 이 아이 보실래요? 요렇게. 아, 진짜 멋있어요. 그리고 춘맹 볼까요? 춘맹 요렇습니다. 색감도 예쁘지만 수형들이 아주 예쁘게 잘 만들어져 있죠? 그리고 여기에 여기 동글동글한 미인 종류들이 있고요. 이거는 레인드랍인데요. 레인드랍 한 포트 이만 원씩 합니다. 레인드랍. 자, 오늘은 제가 여기까지만 영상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파키피덤은 얼마인지 모르겠어요. 자, 여기까지만 영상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남은 시간들 또 행복한 시간 잘 보내시고요. 어, 다음에 또 이 부 이어서 보내드리겠습니다.